안녕하세요, 동탄박사입니다. 동탄 이신도시는 분양가 상한제 지역이라 분양하면 웬만하면 꽤 많은 프리미엄이 붙습니다. 이미 동탄 역세권 아파트는 34평 기준 10억을 넘은 단지들이 있고 그 아파트 분양가는 3억 주구만이었으니 2.5배 이상 오른 셈이죠. 분양가 상한제로 매년 분양가가 오르긴 하나 시세 상승 속도를 못 따라갈 뿐만 아니라 동탄 이신도시가 단기간에 엄청난 물량을 분양하고 빠르게 매물 소화하면서 신도시치고는 굉장히 빠르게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지역입니다. 오늘은 아직 분양 안한 알짜 단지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동탄 이신도시는 투기과열지구로 변경되면서 몇 가지 청약시 변경된 사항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청약에 있어 변경된 사항입니다. 2020년 4월 17일 이후 청약에 당첨된 이력이 있다면 이제는 투기과열지구로 재당첨 기간은 10년으로 늘어납니다. 또한 당해 1순위 요건도 강화되는데 화성시 거주 2년 이상을 해야 당해 1순위로 청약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85제곱미터 이하 평형에서 분양하면 100% 가점제로 공급되고 85제곱미터 초과 평형으로 공급하면 가점제 50%, 추첨제 50%로 공급됩니다. 결국 무주택에 가점 높은 분들은 내 집 마련할 기회가 높아진 셈이죠. 반대로 말하면 1주택에서 갈아타려는 분들은 사실상 청약 당첨될 확률이 거의 희박해졌습니다. 세 번째는 청약에 당첨되면 중도금 대출 60% 중 40%만 대출이 되고 나머지 20%는 잔압하셔야 합니다. 입주 초에 초기 자금이 더 필요하겠죠? 또한 입주 시에는 주택담보대출, 즉 LTV 40%가 적용됩니다. 그러나 입주 시에 KB 시세는 상승하기 때문에 40%로 적용하더라도 생각보다 대출 한도가 꽤 나올 겁니다. 다만 LTV만 보는 게 아니라 DTI도 보기 때문에 DTI에 걸려서 대출 한도가 줄어들 수도 있으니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본격적으로 분양 예정 단지 중 주목할 단지부터 살펴보면 첫 번째 단지는 단현 업무복합 2블럭 대방 DMCT 2차입니다. 대방 2차는 업무복합 블록으로 아파트와 오피스텔, 오피스, 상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파트만 보면 주상복합과 유사합니다. 총 1411세대이며 이 중 아파트는 531세대입니다. 분양 평형은 전용면적 84 타입이 370세대이고 102 타입이 157세대, 139 타입이 2세대, 147 타입이 2세대로 구성될 예정입니다. 입지를 보시면 동탄역 롯데캐슬을 제외하고 동탄역과 가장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또한 인덕원선 동탄선 출입구하고는 200m 거리로 있어 정말 초역세권 단지입니다. 또한 서측의 여울공원과도 200m 이내 거리로 조용히 산책하기 좋은 단지입니다. 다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동탄대로와 500m 거리로 광역버스 이용하기에는 거리가 있습니다. 그러나 대방 2차가 입주할 때쯤 되면 경부고속도로가 지하화가 마무리가 되고 GTX-A 노선도 부분 개통될 것이라 버스보다는 철도 이용이 수월하기 때문에 아쉬운 점을 보완해 줄 것 같습니다.
대방건설은 평면 잘 뽑는 건설사 중 한 곳입니다. 특히 거실폭을 넓게 설계하여 구조도 일반 아파트 못지않게 평면을 넓게 설계할 것 같습니다. 분양 일정은 현재 건설사 홈페이지에는 12월 31일로 되어 있는데 한 해의 마지막 날에 분양하는 단지도 적을 뿐더러 분양가 상한제 지역이라 해가 바뀌면 조금이라도 분양가를 더 인상할 수 있어 개인적으로 내년 봄에 분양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렇게 되면 기존 재당첨 제한으로 인해 청약 못했던 분들 중 재당첨 제한이 풀리는 분들이 늘어나기 때문에 청약 경쟁률이 훨씬 높아질 것입니다. 84타입 기준으로 분양가는 5억 중반 정도가 예상됩니다. 주변 시세를 감안하면 전매 제한은 8년에서 10년 정도가 될 것입니다. 두 번째 단지는 C14입니다. LH 주관하는 주상복합으로 분양은 2020년 12월이 예상됩니다. 신혼부부 대상으로 신혼희망타운과 일부 물량은 공공분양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현재에는 신혼희망타운 계획만 나와 있지만 부지 크기를 봤을 때 공공분양도 일부 예상이 됩니다. 신혼부부는 혼인기간 7년 이내 무주택 세대를 말합니다. 또한 공공분양은 60제곱미터 이하에서는 소득기준에 부합해야 하고 85제곱미터 미만은 무주택자만 청약이 가능합니다. 총 474세대이며 신혼희망타운으로 347세대가 계획되어 있습니다. 신혼희망타운 평형대는 46타입과 55타입으로 구성될 예정이며 46타입이 170세대, 55타입이 177세대입니다. 신거주 문화타운에 분양한 A104블럭 신혼희망타운 평면과 유사할 것 같습니다. 46타입은 거실과 방 2개, 욕실 하나로 구성될 것이며 55타입은 거실과 방 3개, 욕실 2개로 구성될 예정입니다. 중소형 평형으로 구성되는 만큼 주차 대수의 압박은 예상이 됩니다. 신혼희망타운은 특히 1% 저금리로 30년간 대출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으니 신혼부부께서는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입지는 동탄역 500m 거리로 역세권이며 이마트 트레이더스와 스포츠파크인 그란비아스타가 인접해 있습니다. 내년 말 오픈 예정인 롯데백화점도 도보 거리에 있으며 동탄대로 옆에 있어 광역버스 이용도 수월합니다. 분양가는 55타입 기준으로 3억 수준이 될 것이며 공공분양도 84타입이 나온다면 4억대 분양가가 예상됩니다. 세 번째 단지는 C2 블럭입니다. 금강 펜트리움으로 2020년 10월 분양 계획이 잡혀 있습니다. 총 세대수는 383세대이며 25평으로 분양이 예상됩니다. 동탄 테크노밸리 안에 위치하고 있고 기흥IC와 동탄대로가 가까워서 서울 접근성은 가장 좋은 편입니다. 바로 북쪽 200m 거리에는 실리콘밸리가 2023년 오픈 예정이라 입주 시 상권이 더욱 좋아질 것입니다. 실리콘밸리에는 스트릿 상가와 극장도 들어설 예정이니 도보거리에서 편의시설 이용이 가능하게 됩니다. 더구나 여기는 모두 소형 평수로 구성되기 때문에 테크노밸리 근무자의 수요가 특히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테크노밸리 규모가 꽤 큰데 평일 낮에 가보면 제법 근무자들이 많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점점 테크노밸리가 활성화될 것이며 이 주변에도 유동인구가 그만큼 증가할 것입니다. 그에 따라 더불어 가치가 꾸준히 상승할 단지입니다. 초등학교가 먼 점을 제외하고는 입지가 좋으며 테크노밸리가 빠르진 않지만 시간이 갈수록 하나씩 입주하는 기업이 늘어나니 지속적으로 수요가 발생할 것으로 보입니다. 분양가는 4억이 예상됩니다. 네 번째 단지는 A94 블럭입니다. 경기도시공사 주관으로 자연앤 이편한 세상으로 분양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후분양 단지로 2020년 말 착공 예정이며 2022년 말 분양할 것으로 보입니다. 세대수는 1227세대입니다. 입주는 청약 당첨 후 3개월 뒤가 예상되오니 자금 계획을 미리 세워놓으셔야 합니다. 공공분양과 민간분양 공동으로 진행할 것으로 예상되며 공공분양의 경우 분양공고일 기준으로 무주택 3년 이상이어야 청약이 가능하고 공공분양은 매월 청약 10만원씩 넣어야 유리합니다. 어차피 매월 인정금액이 10만원까지이니 A94뿐만 아니라 공공분양 청약하시는 분들은 청약 10만원씩 넣으세요. 당첨권은 1,500만원 이상 되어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참고로 민간분양은 청약통장에 매월 2만원씩만 넣으셔도 됩니다. 입지는 호수공원까지 도보권이며 동탄대로와도 가깝습니다. 그랑파사쭈, 라끄몽, 루나갤러리 등 호수 주변 대형 상가가 2023년이면 오픈할 것이니 대형 상권을 도보로 이용하기 수월한 점도 장점입니다. 단지 아래에는 장지동 학원가가 형성될 것으로 보이며 초, 중, 고, 이음터까지 모두 가깝습니다. 입주할 때가 되면 장지동 상권 학군이 모두 완성되어 있어 남동탄에서 남은 분양 중 가장 핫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분양가는 84타입 기준 5억이 예상됩니다. 기본주택에 대한 전환 이야기가 있어 임대로 돌리는 거 아니냐는 이야기가 있지만 아직 확정된 사항도 아니며 기사 내용을 봤을 때는 단지 중 일부 세대에 대해서 시범 적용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다섯 번째 단지는 A76-2 블럭입니다. 76-2 블럭도 A94 블럭과 동일하게 후분양하는 단지입니다. 2021년 착공해서 2023년 분양이 예상됩니다. 총 1524세대이며 평형대는 대단지인 만큼 중소형부터 중대형 평형으로 다양하게 구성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경기도시공사 주관으로 A94와 마찬가지로 자연앤 브랜드를 사용할 것이며 아마도 1군 건설사가 시공을 맡게 될 것입니다. 입지를 보면 트램 예정역도 바로 옆에 있어 대중교통 이용하기 좋은 위치입니다. 또한 남쪽에 11자 상권이 형성될 곳과 300m 거리에 있으며 북쪽 이택지는 입주 때가 되면 꽤 많이 활성화되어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북쪽에는 송방천 끝이자 송방천 폭포와도 매우 가까운 거리에 있으며 송방천을 따라 호수공원까지 산책로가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초중고도 모두 도보로 가능한 거리에 있습니다. 분양가는 84타입 기준 5억대가 예상됩니다.
여섯 번째 단지는 B8 블럭 테라하우스입니다. 우경건설에서 2020년 10월 125세대 분양 계획이 있습니다. 평형대는 40평대로 구성될 예정이며 입지는 동탄 2신도시 서쪽 끝으로 바로 옆에 있는 B7 중흥테라스는 예전에 MBC 구해줘 홈즈에서 나왔던 동탄 수납장 아파트로 유명세를 탔던 아파트입니다. 살짝 외곽이긴 하지만 오산천 조망이 가능한 조망 좋은 조용한 테라하우스가 될 것입니다. 초등학교가 조금 멀어 보이긴 하지만 실제로는 500m대 거리에 있어 도보로 가능한 거리에 있고 중학교, 고등학교 모두 도보권에 있습니다. 북쪽에 있는 에일리네뜰 단지 아래 학원들도 생기고 있어 괜찮은 입지라 보여집니다. 사실 동탄 2신도시에서 웬만한 분양은 모두 억대 프리미엄에 붙을 곳입니다. 분양가는 40평대 초반 기준으로 5억 중반이 예상됩니다. 일곱 번째 단지는 B4 블럭 테라하우스입니다. 풍산건설에서 2021년 5월 166세대로 분양 계획이 잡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앞서 소개드린 B8보다는 B4 블럭이 좀 더 입지적으로 우위에 있어 보입니다. 마찬가지로 중대형 평형으로 구성될 단지이며 우선 세대수도 더 크고 바로 앞에 선납숲 공원도 오픈했고 북쪽으로는 근린공원이 있어 산책하기 좋습니다. 또한 초등학교가 단지 바로 뒤에 있고 중학교, 고등학교 모두 도보권입니다. 이음터, 주민센터, 하나로클럽, 11자 상가, 파크자인의 상가 등 주변에 생활 편의시설이 모두 잘 갖춰져 있습니다. 비교적 동탄 순환대로랑도 가까운 편이고 다만 트램 예정역이 조금 더 가까웠으면 좋을 텐데 아쉬움이 있습니다. 테라스 라이프를 즐기려면 이만한 입지도 흔치 않습니다. 분양가는 40평대 초반 기준으로 5억 중후반대가 예상됩니다. 여덟 번째 단지는 A58 블럭입니다. 동양건설에서 파라곤 브랜드로 총 1253세대 분양하며 평형대는 중대형 평수로 공급될 예정입니다. 이곳은 동탄 2신도시 마지막 개발되는 구역으로 신거주 문화타운에 위치해 있습니다. 올해 초 분양한 A104 블럭 신혼희망타운이 공공분양 스타트를 끊었다면 A58 블럭은 일반 분양을 시작하는 단지입니다. 분양은 올해 10월로 예상이 되며 입지적으로 교통의 호재를 누리기에는 외곽에 있어 단점이 있지만 사실 이 구역 개발 방향은 환경과 조화를 이루는 삶이라 교통보다는 쾌적한 주거환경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입지를 보시면 신리천 동쪽에 있는 쿠팡 물류센터 바로 옆에 있습니다. 남쪽에는 산조망이 가능하지만 옆에 물류센터가 있는 것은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또한 초등학교 거리는 어린 자녀가 통학하기에는 조금 거리가 먼 편입니다. 그러나 동탄 2신도시는 분양가 상한지역이라 워낙 분양가가 경쟁력이 있기 때문에 분양받으시면 분명 가치가 있을 겁니다. 또한 파라곤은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를 하기로 유명해서 자재 품질이 전반적으로 좋습니다. 분양가는 84타입 기준 4억 후반이 예상됩니다. 아홉 번째 단지는 A59 블럭입니다. 금강 펜테리움으로 1103세대 공급 예정이며 A58 블럭과 유사하게 중대형 평형으로 공급될 예정입니다.
입지는 A58 블럭 바로 북쪽에 위치하고 있으며 A58 블럭은 조망이 더 좋다면 A59 블럭은 유치원, 학교, 상가, 공원 등 생활 편의시설의 접근성이 좀 더 좋은 장점이 있습니다. 금강건설은 워낙 평면 설계 잘하기로 유명해서 평수 대비 집도 더 크게 설계할 겁니다. 사실 신거주 문화타운 내에서도 신리천을 바라보는 북쪽 단지들이 더 알짜 입지지만 요즘 청약 당첨되기도 힘들고 분양가가 착하게 나올 것으로 전망되기 때문에 A58 블럭과 마찬가지로 가치는 있을 겁니다. 어떤 분은 좋은 매물만 기다리다가 청약 안 돼서 후회하는 분들도 꽤 계십니다. 가점이 40점 중반 이하라면 과감히 프리미엄 붙을 단지에 지속적으로 청약 시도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위에 열거한 단지들과 더불어 신거주 문화타운에 신규 분양하는 단지에 대해서는 모집 공고 나올 때마다 상세하게 영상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오늘 준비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상 동탄박사였습니다.